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컨트를 다른 방법으로 슬로우 픽픽 슬로우 슬로우 픽픽 슬로우 슬로우 픽픽 슬로우 슬로우 픽픽 슬로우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자 카운트를 다어놓은로 슬로우 퀵퀵 슬로우 슬로우 퀵퀵 슬로우 슬로우 퀵퀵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퀵퀵 슬로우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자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슬로퀵퀵 컨트롤 슬로우 퀵퀵 슬로우 패턴 레프트 패턴 뒤로 돌는데 왼쪽 좌회전을 시작하니까요 하나둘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다음 남자는 제자리, 여성은 전진해서 우회전셋넷 다섯 여섯 하나둘 셋넷 다섯 여섯 자 하나둘 셋넷 다섯 여섯 하나둘 셋넷 다섯, 하나, 다섯 여섯 자 슬로우 퀵, 퀵 컨트롤 슬로우 퀵킥 퀵, 슬로우 슬로우 픽 q 슬로우 슬로우 픽픽 슬로우 슬로우 이런 방법도 i c 죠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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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l 섯 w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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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l 레프트 왼쪽으로 180도 턴을 하나 둘그 다음 제자리 스텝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백 컨트롤 레프트 자 다음은 카운트를 자, 슬로우 퀵으로 합니다 아, 슬로우 퀵퀵 슬로우 슬로우 마지막 때텝턴 레프트 알죠? 아, 백턴 뒤로 도는데 뒤로 도는데 레프트 왼쪽으로 좌회전한다는 얘기죠? 자 하나 둘 돌아서 제자리 세셋넷 다섯 여섯 이게 백턴 레프트입니다 그리고 제자리 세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자, 다시 한번 백턴 레프트 자. 하나, 둘, 제자이, 셋, 제자리셋, 셋, 넷, 다섯, 여섯. 끝났어요. 백터 프트가 이제 끝난 거죠. 제자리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카운팅을. 슬로우 컨트롤. 슬로우, 퀵, 퀵. 슬로우, 제자리셋. 슬로우, 퀵, 퀵. 슬로우. 다시 백터 프트 슬로우, 퀵, 퀵. 슬로 끝났어요. 자 여기서도 s 백 o w uh, 를 바로 두, 번을, 두 번, o t 번 e computer, power, t w 휙 one, 휙, 끝나죠? 바로 슬로 w 휙 one, t 제자리 세 e two, one, two, 트 n e two, one, t w 로 one, t w 다섯 여섯 바른계라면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이런 형태가 되는거죠. 백턴을 계속 계속 연결하면 이런 형태가 되는겁니다. 백터 레프트 여성의 귀를 터주면서 자 슬로우 피피 슬로우 끝마죠로 천천히 슬로우 피피 슬로우 슬로우 피피 슬로우 슬로우 제자리 세피픽 슬로우 자 카운트를 숫자로 하면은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제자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다시 패턴을 보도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이게 남성의 어, 백턴 레프트입니다. 초급편의 마지막 시대 백턴 레프트. 알려드려 백턴. 뒤로 오는데, 뒤로 오는데, 레프트. 셋넷 다섯 여섯. 자 다시 한번 백터 네프트. 자 하나 둘셋 제자리 세. 셋넷 다섯 여섯. 끝났어요. 백터 네프트 라이즈 끝난 거죠. 제자리 세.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자쿼팅는 슬로우 쿼트로 슬로우 퀵퀵 슬로우 제자리 셋 슬로우 퀵퀵 슬로우 다시 백덕렉트 슬로우 퀵퀵 슬로우 끝났어요자 여기서도 어... 백덕렉트를 바로 두번을세 번을 얘기하는 두 어떤 연기가 될까요? 자, 슬로우 퀵퀵 슬로우 끝났죠? 바로 슬로우 퀵퀵 슬로우 제자리 세을 안하고 바로 패턴 레프트를 면 이렇게 된거죠. 퀵퀵 슬로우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다르게 하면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이런 느낌으되 하는거죠. 패턴 레프트를 계속 연결하면 이런 느낌이됩겁니다패턴 레프트 여성의 키를터주면서 슬로우 퀵퀵 슬로우 끝났죠? 제자세, 슬로우, 휙, 휙, 슬로우, 슬로우, 휙, 휙, 슬로우, 슬로우 제자세, 휙, 휙, 슬로우. 자, 카운트 숫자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백 단을 뜨죠. 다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이게 남성의 액끗한 어, 랩입니다. <laughs>